오늘 말씀에는 아, 말씀에 아, 제가 제목을 아, 좀 이상한 <laughs> 제목인데 음녀의 호리는 말. 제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나오는 말이고요. 그래서 음녀의 호리는 말을 아, 말씀을 갖고 제가 잠깐 전하겠습니다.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네, 주어진 시간에 잘 준비했습니다. 한 이 년 전에 제가 갑자기, 진짜 갑자기 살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이 년 전에 갑자기 많이 빠졌어요. 아, 한 번에 그냥 많이 빠졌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아직 회복이 안 됐어요. 그 빠진 상태예요, 지금. 그때는 아, 몰랐지만 지금 그때 사진들을 제가 보니까 제가 살이 많이 쪄 있었습니다. 아내가 저를 돼지라고 불렀는데 그때는 왜 돼지라고 불렀는지 이제서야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살이 그냥 빠지는 거예요. 한 이 년 전에. 일부러 빼려고 한 것이 아니었는데요. 많이 나왔던 그 똥배가 <laughs> 이제 쑥 들어갔습니다. 이게 등으로 이렇게 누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너무 아프니까 쑥 들어가니까. 운동해서 뺀 게 아니고요. 그리고 뭘 특별하게 무슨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뺀 거 아닙니다. 그런데 그 한 달 동안, 진짜 한 달 동안 이십 파운드 넘게 빠졌습니다. 한 달에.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되죠. 사실은 제 키가, 키가 커요? <laughs> 여기서 볼 때는 크, 크게 보인대요. 사람들 말로는. 크게 보인대요. 그런데 제 키가 작죠. 작은데 제 키가 작아서 살을 너무 많이 빼면 더 작아 보인다고 그래요. 그렇죠? 작아 보이잖아요. 살이 빠지니까. 그래서 저는 일부러 살을 많이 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한 이 년 전에 갑자기 그냥 자동으로 automatically 빠지고 있었어요. 제 몸에서. 살을 일부러 빼려고 할 때는 잘 안 되잖아요. 그렇죠? 안 되잖아요. 일부러 빼려고 할 때는. 일부러 빼려고 할 때는 진짜 힘들잖아요. 힘듭니다. 살 빼는 게. 제가요, 그 단기간 살 빼기 전문가입니다. 네, 그 아팠을 때 말고요. 영어로는 short-term weight loss expert. 일주일 만에 제가 십팔 파운드, 예, 뺀 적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 했던 운동이 웨이트 클래스로 시합을 하는데요. 유도를 했잖아요. 더 낮은 웨이트 클래스로 웨이트 급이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하죠, 선수들이. 그래서 항상 제 원래 몸무게에서 한 급 아니면 두 급으로 아, 이제 살을 일부러 뺍니다. 빼고 시합을 하러 나갑니다.
이것은 저뿐만 아니고요. 그 운동에 완전 미친 사람들은 다 그렇게 하고 시합을 나갑니다. 그 일, 이 주 동안 십 킬로그램 이상 빼는데 어떻게 빼는지 아시나요? 아예 안 먹고요. 먹으면 안 돼요. 물도 안 마셔도 되면 안 마셔요. 그리고 하루 종일 그 입에서 나오는 침까지 다 뱉어버려요. 하루 종일 뱉어버려요. 컵에다가 사탕을 빨면서 뱉, 뱉습니다. 비닐 옷을 입습니다. 비닐. 그러니까 뭐 돈을 돈 주고 살고 싶지 않으면 그 큰 그 쓰레기 봉지, 그거를 구멍을 뚫고 몸에다가 씌웁니다. 그 맨 몸에다가 씌우고 그 위에다가 스웨터, 스웨터를 입고 여름에, 시카고 여름에 구십 도, 백 도에서, 그리고 바깥에도 아니에요. 사우나 들어가요. 네, 찜질방 들어가서 그 안에서 가만히 앉지 않습니다. 운동합니다. 그 안에서. 미친 짓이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일 년 한두 명이 죽어요. 항상 그렇게 하다가 레슬러, 레슬링 선수들, 유도 선수들이 죽습니다. 아주 아주 고통스럽습니다. 아주 아주 고통스러워요. 온 가족이, 저 혼자만 힘들면 되는데 온 가족이 힘들어해요. 저 때문에. 쟤들 먹지를 못하잖아요. 저 때문에. 근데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세요? 제일 힘든 게 음식 광고, 식당 선전, 이 제일 힘듭니다. 힘듭니다. 이상하게 그때쯤에 티비만 키면 음식 선전이에요. 이상해요. 바깥으로 나가도 바깥으로 나가면 다 먹는 advertisement, 광고들만 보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유혹이 오는 거죠. Temptation이 오죠. 한 삼 일 동안 굶고 아무것도 안 먹으면요, 음성이 들려요. 네, 나 먹으라고. 진짜예요. 나 먹으라고. 와서 먹으라고. 빨리 이거 어, 금단, 금단이죠, 이게. 환상이 볼 때도 있습니다. 모든 광고와 선전이 내 이름을 부르는 것처럼. 바로 이때에 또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그 빅맥 햄버거, 빅맥 햄버거가 내 마음속에 일 초, 일 초도 안 돼도 돼요. 일 초라도 들어왔으면 game over입니다. 먹게 돼요. 먹으러 나갑니다. 그리고 맛있게 한 일 분도 안 걸려요. 먹고 후회합니다. 그리고 더러운 말인데 화장실 가서 토하게 돼요.
그리고 또 다시 시작해야 된다, 됩니다. 고통스럽습니다. 다 예화로 제가 말씀드린 건데요. 아담과 하와가 그 선악과를 쳐다봤을 때 game over였습니다. 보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은 먹는 것뿐만 아니에요. 아니죠. 담배, 담배 끊으신 분 계시나요? 저요. 담배를 끊으려고 할 때 이 담배를, 이 담배를 피우면 안 돼! 벌써 졌습니다. 이해하셨나요? 이 담배 졌습니다. 마음속에 들어왔어요, 이미. 입에서 나오잖아요. 피우게 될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지 이 유혹을 이길 수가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 그 답이 나옵니다. 사실은 오늘 말씀 잠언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이 이 장의, 이 전체 이 장의 결론 말이에요. 결론인데요. 이 장 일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성경에 한번 보세요. 이 장 일 절 말씀 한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면, 이렇게 나와 있죠. 만일이라고 시작해. If, 영어 성경에는 if라고 하는데 만일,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면 으로 이 장을 시작합니다. If로 시작해요. 만일, 영어 성경에는 if로 시작하는데, 그리고 구 절 말씀 한번 보세요. 구 절 말씀 한번 보시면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즉으로 시작합니다. Then으로 시작하잖아요. 그런즉, if, 만일 내 말을 받으면 일 절, then 그런즉 구 절, 내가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당연히 십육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오늘 말씀이죠. 같이 읽었는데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이렇게 한글 성경에는 정확히 표현을 안 하지만 영어 성경에는 여기 한 단어가 있는데요. so라는 단어예요. S O, so. so로 시작하는 이 육십육 절 말씀입니다. So, 그래서라는 뜻이요. 또는 따라서라는 뜻도 됩니다. 이 장 전체를 이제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If, then, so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만일, 그런즉, 그리고 그래서 또는 따라서.
오늘 말씀을, 말씀은 그 마지막 부분, so, 그렇죠? 따라서 마지막 부분 결론의 말입니다. 그래서 so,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오케이. 너무 클리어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장 일 절에 If you receive my words, 영어로 만일 내 말을 받으면, 만일 내 말을 받으면 then, 그러면 구 절 깨달을 것이다. 뭐를? 모든 선한 길을. So 십육 절 말씀, 그래서 따라서 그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아멘. 여기 잘 보시면 서론과 결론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말입니다. 말, words. 무슨 말이냐면요, 이 장 첫 부분 서론에는 하나님의 말씀, 말이잖아요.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육 절 결론 말씀에 이방 계집의 호리는 말, 말 또 나왔죠. 말을 이야기합니다. 이 십육 절에 나오는 음녀 또는 이방 계집이 잠언 전체에서 다섯 번 나오는데요. Five times 나오는데, 그리고 그 다섯 번 중에 네 번이나 이 음녀, 이방 계집의 말을 조심하라 라고 네 번이나 나옵니다. 그걸 다 찾아냈는데 칠 장 오 절 말씀에 나오고요. 오 장 삼 절 말씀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럽다. <laughs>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십이 장 십사 절 말씀에도 나오는데요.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 다시 말하면 이게 다 무슨 말이에요? 이 음녀의 말이 아주 무섭습니다. 그 뜻이잖아요. 당연히 이것이 바로 우리를 유혹하는 그, 그 것이에요. 그 것, 그것이 뭐예요? 저는 여러분의 그것이 뭔지 모르죠. 여러분의 그것은 모르지만 오늘 말씀처럼 음란한 것일 수도 있고 성적인 것일 수도 있고 또는 먹는 것일 수도 있고 살 빼는 문제들일 수도 있고 술, 돈, 담배, 마약, 도박 등등등등등 이 세상의 것이 음녀, 음녀의 말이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를 유혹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그것이 뭔지는 모르지만 저는 내 거는 알아요. 그것이 내 이름을 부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상황에. 이 음녀가 나를 부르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Run away from her. 도망가요? 그녀에게? 벌써 졌습니다. Game over입니다. Run away from her 라고 했을 때 벌써 졌어요.
Her, 그 음녀가 이미 마음속에 들어온 겁니다. 이 담배를 끊어야 돼. 못 끊어요. 이미 담배가 마음속에 있잖아요. 그러면 run away가 답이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답은 오늘 말씀에 잠언 이 장의 if 부분에 서론에 나와 있습니다. 잘 보세요. 일 절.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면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여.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 귀를 지, 아주 좋은 말씀들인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오케이, 다시 말하면 잘 들으셔야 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귀로 듣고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귀로 마음으로. 삼 절 보세요. 삼 절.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외치고, 이제 입으로 나왔죠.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며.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은을 구하듯이 눈으로 구하고, 눈으로, 이제는 눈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 말씀을 보배를 찾듯이 손으로 깊이 파면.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아멘. 이렇게 아멘이죠. 진짜 자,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것을 깨닫고 흥분했습니다. 왜? 이것을 요약한다면, summarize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내 귀로, 입으로, 눈으로, 손으로, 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모든 것으로. 다시 말하면 신약 성경에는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아멘. 예, 참 좋은 놀라운 말씀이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묵상하면 이 음녀가 들어올 틈이 없는 줄 믿습니다. 들어올 틈이 없잖아요. 지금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유혹에 빠져 있고 있으면 이, 이, 아, 있고 아, 있는지 모르겠지만 유혹에 넘어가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셔야 돼요. 다른 종교들은요, 다 아실 거예요. 한국에서 자랐으니까 몸과 마음을 비우는 연습을 하는데요. 다른 종교들은 몸과 마음을 비우잖아요. Empty yourself 이라고 하잖아요. 다 비우라고. 그런데 우리는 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모든 것을 다 해. 다 해. 주님께 바치고 우리는 죽어야 합니다. 우리는 죽어야 돼요. 내 자신을 부인하고 매일마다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는 다양한 호리는 말, 말들이 있지만 잘 들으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holy한 말씀. <laughs> 재밌잖아요. Holy한 말씀, 약속의 말씀, 지혜의 말씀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 예, 이 말씀을 언제부터 읽고 묵상해야 돼요? <laughs> 문제 있을 때 해요? 어려움이 닥칠 때 하나요? 아니요, too late입니다. 시편 일 편에는 주야로 묵상하라고 나왔어요. Meditate day and night, all day. 잠언도 이런 말씀이 있는데 솔로몬이 지금 아들에게 지금 말을 하는 거잖아요. 말하고 있는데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받고 간직할 때 문제가 와도 어려움이 와도 영적, 육적, 심리적으로 준비가 되고 말씀이 우리의 무기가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이 우리의 무기가 돼요. 한 아들이 귀신 들렸어요. 한 아들이 귀신 들려서 그 아빠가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해도 다 아시죠? 이 마귀, 이 귀신이 나가지지 않아요. 아, 나가지지 않나, 안 돼요. 안, 안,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가서 예수님께서 그 귀신을 이제 내쫓아 버렸잖아요. 그리고 나서 제자들이 묻습니다. 물어요. 예수님, 왜 우리가 했을 때는 안 됐어요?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가복음에서 구 장 이십구 절 말씀인데, 근데 마태복음에서는요, 이 똑같은 사건에서 마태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데요. 그 마가복음에서 나온 말 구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나 지금 우리 같이 제가 읽어드린 거 아예 이십일 절이 그 자체가 없어요. 없어요. 그냥 우리 성경에는 없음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제 성경에, 그 마태복음에 제 성경 밑에 그, 그 말씀 밑에 카멘트가 달려 있는데요. 그 구절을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떤 사본에 이십일 절이 기도와 금식이 아니면 이런, 이런 유가 나가지 아니하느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기도와 금식이 아니면, 오케이. 저는 이 footnote, 이 코멘트를 읽고 그 귀신 들린 아이 이야기를 훨씬 더 이해, 이해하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마가복음에서는 기도 외에는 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사실은 잘 생각해 보시면 제자들이 그 귀신 들린 아이 앞에서 기도 안 했겠어요? 당연히 했죠, 기도를. 열심히 했겠죠, 기도를. 그런데 마태복음 십칠 장에는 이십일 절이 없지만 그 footnote에 코멘트에 어떤 사본은 기도와 뭐요? 금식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도는 바로 할 수 있잖아요. 바로 할 수 있어요. 지금도 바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닥칠 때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금식은 그 귀신 들린 아들 앞에서 어떻게 바로 금식을 해요? 말이 되나요? 못하지요. 금식은 뭐가 필요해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게? 그래서 제가 깨달은 것은 예수님께서 이것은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나갈 수 없다라고 하셨을 때 예수님의 포인트는 제자들이 거기서 그 귀신 들린 아이를 위해 기도를 안 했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당연히 했을 겁니다. 모든 방법을 써봤을 거예요. 예수님의 포인트는 제자들이 기도 생활, 제자들이 기도 생활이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기도로 준비 안 했고 금식으로 간절히 주님 앞으로 나오지 않았던 말씀이잖아요. 예수님이 그 음녀의 유혹을 이기려면 우리는 지금부터 당장 어떤 상황, 어떤 환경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어렸을 때 운동하면서 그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빼면서 많이 울었습니다. 많이 많이 울었어요. 부모님 앞에서 울 수가 없어요. 부모님 너무 안타까워했으니까. 많이 많이 너무너무 고통스러웠어요. 근데 웃긴 것이 있었습니다. 웃긴 것은 그것이 시합이 아니었습니다. 시합이 아니고 준비였습니다. 훈련이었어요. 시합 나가기 위해 연습이었습니다. 그렇게 고생하고 희생하면서 했어요. 왜요? I wanted to win. 이기고 싶어서.
제가 이겼을까요? 못 이겼을까요? 많이 이긴 줄 믿어주시길 바랍니다. 많이 이겼어요. 근데, 근데 그렇게 살 빼고 그 당일날이에요. 웨이트도 어제 해가지고 오늘 싸우는 게 아니라 그 날에 몸무게를 잽니다. 그 당일날 시합을 하는데 무슨 힘으로 하겠어요? 몇 주 동안 아예 안 먹고 물도 안 마시고 그 시합으로 나가는데 힘으로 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깡이라고 부릅니다. 미친 정신으로 한다고 하죠. 맞습니다. 그런데요, 그것보다 그만큼 투자했고 희생했고 그만큼 준비를 해서 어떤 시련, 어떤 어려움이 와도, 어떤 시험이 와도 승리할 수 있는 것은 준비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와 똑같이 이번 주 마무리하시면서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붙잡으시고 그 묵상한 말씀 위에 서셔서 우리가 닥치는 그런 챌린지들, 유혹들이 닥칠 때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틈을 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holy, holy, holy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